간만에 제 그 외모에 대한 영상 하나 좀 찍어 보겠는데, 지금 카메라에 잘 보이듯이 저 같은 경우에 여기 부분이 흉터가 있고 코 모양이 좀 이상하죠. 제가 그 선천적인 구순구개열, 구개열이라고도 하고 구순열이라고도 하고 뭐 언청이라고 속된 말로는 얘기하는데 그렇게 태어났습니다. 그래서 얼굴 기형인데 이걸 왜 얘기하냐면은 제가 지난 6월 달에 처음 유튜브 시작하면서 이 얼굴을 공개했다가 한 달 만에 다 비공개로 돌렸어요. 제가 아무리 카메라 각도를 바꾸고 해도 얼굴이 이렇게 일그러진 게 보이더라고요. 그게 너무 보기 흉해서 지금도 일그러진 게 그대로 보이는데 그거를 좀 그래서 보기 흉해서 그 얼굴 나오는 영상들은 다 비공개로 돌리고 얼굴 안 나오는 식으로 유튜브를 찍었었는데 오늘부터 다시금 얼굴 나오는 유튜브를 찍습니다. 그래서 제 팔자, 제 운명에 대한 제 나름의 또 다른 방식의 재도전 같아요. 그러니까 일단 6월 달에 도전했다가 얼굴이 너무 흉해 보여서 제가 비공개로 돌리고 유튜브 안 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제 팔자가 이런 게 제 잘못은 아니지 않습니까? 제가 얼굴 기형으로 태어난 게. 그래서 이 구순구개열이 유전된다고 해서 특히 이성관계, 연애에 있어서 큰 치명타를 제가 맞기는 했지만 그것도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. 이게 유전된단 말도 있고 안 된단 말도 있는데 어쨌든 이 구순구개열 가진 게 제 탓은 아니고 그래서 보기 흉한 건 맞지만 저라도 제 자신을 사랑은 못하더라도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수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재차 다시 한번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얼굴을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러니까 보기 너무 흉하면 댓글에 너무 안 좋은 글은 달지 마시고 그냥 이 영상, 이 채널은 얼굴 기형, 구순구개열 가진 사람이 운영하는 곳이니까 다시 안 오시는 쪽으로, 다시 안 보시는 쪽으로 그렇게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신세한탄 비슷해서 죄송하긴 한데 제가 얼굴 기형이 있는 게 어떤 분들이 그걸 오해하실까봐 그냥 공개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